안녕하세요. 네, 압구정 어르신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 날씨가 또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운동도 좀 하시고 이렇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초 음계 연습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모니카는 C키 준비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 우리 중음부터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여기서 중음이 도레미파솔라시도까지인데요. 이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라에서 시로 옮겨갈 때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라음도 마시고 시음도 마셔야 되는데 한 칸을 이동해서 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까지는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그 다음에 시가 나와요. 그런데 바로 옆에 시가 없고 시도 마셔야 되고 라도 마셔야 되니까 그 사이에 부는 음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 한 다음에 한 칸 건너서 시를 마시고 다시 앞으로 와서 도를 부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중음인데 여기에서 어려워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첫 시간 오고 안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첫 시간을 도레미파솔라 솔파미레도 여기까지 가르쳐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맞는 노래 작은 별, 학교 종이, 나비야 이런 곡들은 라까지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익숙해지신 다음에 그 다음 수업에서 시, 도를 붙여서 중음을 완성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저음자리, 고음자리 쉽게 알 수 있는 법 그거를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하모니카를 어떻게 잡을까? 하모니카는 양손 엄지가, 자, 양손 엄지가 이렇게 오도록, 두 번째 검지는 하모니카 위쪽, 자, 그리고 엄지는 양쪽 이렇게. 여기 알파벳으로 C라고 써 있거든요. 이게 왼손에 오셔야 돼요. 이건 이제 혼자서 독학하신 분들이 가끔 고음을 왼쪽에 해서 익혀갖고 오시는 분들은 못 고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음 자리가 왼손 쪽에 오시도록 잡고, 자, 도는 그러면 22홀 기준으로 22구멍짜리는 8번째가 중음의 도예요. 그러면 도를 불고 그 다음에 한 칸 이동해서 레는 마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모니카 음계는 저음, 고음이 자리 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려워하시는데 어려워하실 게 없고, 자, 저음으로 만약에 내려가요. 그러면 도, 시, 그 다음에 라가 바로 옆에 안 와요. 시하고 라는 마시는 음이기 때문에 저음 소리 시 다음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저음 고음 자리를 익히실 때는 노트에다 한번 적어보세요. 불고 마시는 음을 노트에다 적고 자리를 외우시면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하모니카는 부는 음 사이에는 마시는 음이 오고 마시는 음 사이에는 부는 음이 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자, 도레미파솔라시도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라에서 시를 할 때 하모니카를 움직였죠. 제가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때도 하모니카를 움직였고요. 자, 머리가 하모니카는 그대로 놓고 머리가 옮겨가면 안 되겠어요. 하모니카를 옮기고 또 저음으로 내려갈 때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도 이 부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싱글음만 내셔야 되는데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입을 오므려서 하면은 소리가 풍성한 소리가 안 나고, 그래서 tongue block을 하셔야 되는데 tongue block이 어렵긴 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우리가 조금 배우다 보면 베이스라는 걸 넣게 되는데요. 그럴 땐 혀를 차요. 자, 혀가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오른쪽에서는 소리가 하모니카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모니카 도를 물잖아요. 도를 물면 도 자리가 입술의 오른쪽에 오도록.
자, 이럴 때 화음처럼 들리는 게 베이스인데 이 tongue block 주법으로 처음부터 음계 연습을 할 때 tongue block 주법으로 하시면 나중에 베이스 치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그냥 pucker 주법으로 하시게 되면 입술을 이렇게 오므리고 하셔요. 이렇게. 그러면은 소리도 풍성하지 않고 나중에 소리가 반은 새고 그러니까 소리도 크지 않고 풍성한 소리를 낼 수 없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어렵더라도 tongue block 주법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교재가 하모니카 리더스 가요 교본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음계기초 연습 1번 해서 13페이지에 나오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보시면 3옥타브 자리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계기초 연습 1번에 보시면 마시는 거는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그래서 도 두 박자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레, 도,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4분의 4박자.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음 라까지만. 그 다음에는 2번. 자, 여기는 한 박자씩. 자, 내려올 때 라, 솔, 파, 미 했다가 다시 파 갔다가 미레도 이렇게 했죠. 그래서 요거를 미리 계명으로 먼저 계명창을 본인이 해보시는 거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솔, 파, 미, 파, 미, 레, 도. 간혹 가다가 아, 나는 오선보를 볼 줄 알아. 숫자는 숫자로 보는 게 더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한번 숫자로 익혀보세요. 나중에 오선보 없이 숫자만 써 있어도 연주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내가 편한 대로 처음에 익혀놓으시면 나중에 전부 점점 이제 고급 단계로 가실수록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숫자보하고 오선보하고 같이 보시면 더 좋지만 오선보 보다는 숫자를 보시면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연습 문제 3번 보시면, 자, 이번에는 같은 음을 두 번씩 도, 도, 레, 레, 미, 미, 파, 파, 솔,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자, 같은 음을 두 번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입에 문체로 도, 도 이 소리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도를 길게 두 박을 하는 게 아니라 도, 도, 레, 레. 자, 다시 한번. 자, 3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4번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음을 하나씩 건너뛰는 경우도 있고 마시면서 올라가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4번 계명 먼저 읽어볼까요? 도, 레, 도, 미, 도, 파, 도, 솔, 도, 라, 솔, 파, 미, 파, 미, 레, 도. 자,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음이 뛰어서 건너가면 조금 어려워요. 한 번에 그 자리를 잘 못 찾는 경우도 있는데 반복해서 연습하시다 보면 요 작은 구멍에 한 음씩 나지만 쉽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이동을 해도 제가 얼굴보다는 하모니카를 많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중음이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시도를 붙여볼게요. 자, 그냥 옥타브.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저음으로 내려갈 거예요. 자, 여러분들한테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자, 저음으로 내려가는데 중음하고는 자리 위치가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중음의 도와 저음의 시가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면 마시는 라가 시와 붙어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더 낮은 음 솔이 시의 옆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도, 시, 솔, 라 이런 식으로 배열이 되는데, 우리가 하모니카 연주는 그대로 도, 시 하고 한 칸 건너서 라가 있고 다시 뒤로 와서 솔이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노트에다 적으면서, 아, 부는 음 옆엔 마시는 음이 있지, 그 다음 마시는 음 옆에는 부는 음이 오지, 이렇게 해서 음계를 머릿속에 외우고 나면요, 어떤 곡이 와도 내가 당황하지 않고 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음도 그런 식으로 노트에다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훨씬 쉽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오늘 배운 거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까요? 우리 쉬운 노래 작은 별. 네, 여기까지 필요한 음이 라까지예요. 도, 레, 미, 파, 솔, 라. 그래서 처음에는 어려운 곡을 욕심내기보다는 쉬운 동요로 깨끗하게 싱그름 내는 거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세밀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